임영웅의 스케줄 소식이 최근 각종 뉴스 사이트를 가득 메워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오늘 포천에 있는 에스비에스 기자는 임영웅이 그의 고향에서 관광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많은 포천 시민들은 포천 시내 버스 정류장에서 임영웅의 모습이 그려진 파란색으로 칠해진 버스 몇 대를 보았다고 한다. 이들 버스들은 한국 관광 활성화 행사 때 운행하기 위해 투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각 시군마다 시행계획이 달라 오랜 논의 끝에 임영웅 포천시 관광홍보대사로 발탁됐습니다. 백영현 포천시장은 임영웅이 지난 칠월 자신을 찾아와 고국의 관광개발 계획을 제안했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포천이 더 많은 국제관광객을 유치하는 관광 목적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편 포천시장도 임영웅이 이 사업에 최대 이억 원을 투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또한 임영웅이 고향의 버스 시스템을 개선하고 포천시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기부한 것입니다. 여러 달 동안 코로나십구로 극심한 경제 및 관광 피해를 입은 포천시는 물론 다른 많은 도시들도 재개발 계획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의 사진버스 시스템은 멋진 계획입니다. 임영웅은 지금도 트로트 가수 일 위로 영향력이 막강하고 팬이 많습니다. 이 때문에 임영웅은 포천시 관광 홍보에 발탁됐습니다. 현재 하늘색 버스 시스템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당분간 가동될 것입니다. 가수 임영웅의 부산 콘서트 예매가 피케팅 경쟁이 치열한 티켓팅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순식간에 매진돼 팬들의 아쉬움을 샀습니다. 하지만 돈만 있으면 티켓을 구하는 게 어렵지 않아 보인다. 예매 종료 직후 각종 중고거래 사이트에 티켓을 높은 가격에 되파는 reseller들이 대거 등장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진짜 임영웅의 콘서트를 즐기고 싶었던 팬들은 아쉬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물론 비싼 돈을 내고 reseller들에게 티켓을 구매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마음을 이용해 수입을 올리려고 하는 reseller들의 장사 속에 놀아나는 것 같아 찝찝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결국은 가수, 이미지 타격, 이 불가피하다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임영웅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